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안 성정동의 소망부동산 중개사 송재훈 내 집 마련 꿀팁TV 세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 제목은 지난번에 이어 이제는 구도심권 투자가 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영상입니다. 여러분, TV나 신문, 언론, 기타 서적들 이런 거 언론 매체들에서 보면은 출산율이 급속하게 곤두박치는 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인구가 앞으로 대폭 줄어들면은 빈집이 남아돌고 기업에서 만드는 상품은 소비자가 없어서 팔리지 않아 망할 거고 대학교는 학생이 없어서 폐교할 것이고 심지어는 출산율이 높은 흑인들이 가만히 앉아서 우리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금방이라도 나라가 망할 것처럼 유명한 사람들이 앞다퉈서 얘기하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다민족 국가입니다. 외국인에게도 대통령에 대한 투표권 외에는 모든 참정권 또는 피선거권, 국회의원으로 뽑히거나 또 공무담임권, 또 전문직에 종사하기 위해서 시험을 보는 거, 변호사나 공인중개사, 미용사 자격증 이런 거 다 외국인에게 개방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공무원도 될 수 있고 실제로 그 국회의원도 많죠. 필리핀 여자 국회의원도 있고 심지어는 적대 국가인 이북에서 탈북민도 이번에도 2명이나 국회의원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이미 우리가 외국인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 제도적으로 법률 정비가 된 거예요. 이미 우리는 입에 단일민족이다, 단일민족이다 이걸 입에 달고 살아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단일민족 국가가 아닌 다민족 국가가 된 거예요. 물론 이를 악물고 반대하고 외국인들 불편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다민족 국가로 끝없는 그 인구를 받아들이고 그 색깔이라고 해서 관세 안 하고 다 제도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런 그 국가가 역사적으로 발전했어요.
또 삼성이나 금성, 대기업들 이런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삼성이나 금성은 뭐 말할 것도 없잖아요. 이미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위상을 많이 높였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연예계의 그 가수 이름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말춤, 방탄소년단, 최근엔 미국에서 히트친 미나리 영화죠. 이런 것들이 이미 우리가 선진국임을 보여주는 척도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나갔던 사람들도 지금은 막 들어오잖아요. 들어온다고 하죠. 또 특히 동남아에서는 난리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피부색이 같잖아요. 저 미국이나 이런 데 가면은 관세 받잖아요. 요새 그 황인종들 관세하는 거 보세요. 미국에서 연일 뉴스에 나오죠. 제 생각에는 중국에 대한 적대 행위로다가 미국의 그 시민들이 황인종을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중국인까지 싸잡아서. 확실히 확인한 바는 없습니다. 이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이미 우리나라는 선진국이 되었고 다민족 국가가 된 것입니다. 고로 출산율이 줄어든다고 해서 절대로 인구가 줄어서 부동산 값이 폭락하고 또 빈집이 남아 돌아가고 뭐 심지어는 뭐 일본처럼 잃어버린 20년 30년 해갖고 뭐 날릴 것이다. 절대 우리나라는 그렇게 될 일은 없다. 이것이 제 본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지금도 신권 국가예요. 일본 천황을 얼마나 모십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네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전쟁에 참여해준 우리 한반도 사람이나 중국 이런 사람 데려다가 일본의 군대에 가서 싸움시켰잖아요. 그런 사람도 아직까지 참정권 안 주고 있는 게 일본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은 그야말로 일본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자 문화권이 전부 다 목숨 걸고 다민족 다민족 하지만 이번에 중국도 보세요. 빨간 깃발 아래 다 모이고 얼마나 폐쇄적이고 자기네들만이 국민이잖아요. 그런 그 한자 문화권이 그게 좀 강합니다만은 어찌됐든 우리나라는 다민족 국가라 이거죠. 고로 앞으로 인구가 줄어서 부동산이 폭락하고 그럴 이유는 없다. 제가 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시죠. 이 표가 외국인 연도별 토지 거래 현황인데요. 외국인이 산 거예요. 이거 2020년도 겁니다. 보세요. 2006년도에 1년 동안 7천 요거이던 것이 2018년도에 보세요. 26,000건이 됐죠? 그 다음에 이게 2000년도 1월달, 1월달부터 8월달까지 이만큼이에요. 17,000 얼마. 그러면 2000년도 말까지는 어떤지 모르겠네요. 그런데 지금 2021년도에는요, 21년도 현재 이미 5만 건, 외국인이 지금 5만 건 이상을 거래를 했다는 거예요. 외국인이. 이것이 뭘 얘기하냐면은 외국인이 그만큼 우리나라에 와서 부동산을 사고 자기네 돈을 투자해도 불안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오는 거예요. 그야말로 미국보다는 덜하지만 미국은 목숨 걸고 미국으로 가려고 막 줄을 서잖아요. 남미 특히 멕시코 같은 데서 미국에 가려고 심지어는 어린이만 막 보낸다잖아요. 어른은 들어가기 힘들으니까. 어떻게든지 미국에 들어가서 살게 하려고. 그러니 어떤 사람은 미국이 이제 중국한테 추월당해서 이제 미국의 시대는 끝났다고 하지만 제가 볼 적에는 팍스 아메리카나는 지금도 진행형이에요. 왜 그러냐? 전부 다 미국으로 못 가서 안달인데 그 미국이 팍스 아메리카가 어떻게 끝나겠어요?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고로 우리나라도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건 미국이나 유럽만큼은 안 되지만 앞으로 미래의 전망은 밝다. 물론 우리가 단일민족, 단일민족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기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오는 게 불편하지 않은 사람이 다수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어차피 극복해야 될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로 이제는 이민자들이 계속 들어와서 인구를 채워줄 것이고 또 앞으로는 인구가 1억 이상 돼야 된다고 봅니다. 왜 그러느냐면은 자본과 기술이 결합하여 어떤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이 상품이 시장에 나가서 성공을 하고 또 이것이 외국에 수출도 하고 또 이것이 새로 만들면서 기술과 자본이 또 더해지고 또 10개 팔던 게 외국에 나가서 20개, 30개 팔리고 이렇게 경제가 확대 재생산 되려면은 그런 과정이 인구가 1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인구를 채워줘서 앞으로 인구가 줄어서 부동산 가격이 폭락할 것이다. 이것은 기후에 불과하다. 이 말씀드립니다. 또 외국인이 들어오면은 가난한 사람도 오겠지만은 부자도 오지요. 많은 돈을 갖고 오면은 그냥 시민권 주잖아요. 그런 제도가 있잖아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부자들보다는 가난한 사람이 많이 오겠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새 아파트를 사서 들어갈까요? 새 아파트에 전세나 월세 들어갈까요? 구도심권에 열악한 주거환경의 빌라 같은데 싼 데서 임대를 하겠죠. 월세를. 그럴 확률이 높지 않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그런 거를 그렇게 생각해 볼 때 구도심권에 싼 빌라 같은 걸 사서 외국인을 상대로 임대업을 하는 것도 좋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재개발해서 새 아파트 짓고 또 부셔서 새 아파트 짓고 이런 그 사이클이 점점 짧아질 거라고 그런 얘기를 했었죠. 그렇게 되면 이제 새 아파트가 또 생기는 거예요. 이상 끝으로 결국 결론은 구도심권 투자가 답이다. 네, 이상 마치고 다음번에 또 얘기하기로 하겠습니다. 내 집 마련 꿀팁 티비 송재훈이었습니다. 이상 안녕히 계세요.